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지난번에 테슬라 배터리데이 직전에 예고로 올렸던 영상 많이 보셨죠? 그 영상 보신 분들이 무려 17만 분이나 되시더라고. 이게 맞으면 좋은데 이게 틀리면 어떻게 틀리면. 굉장히 저도 조마조마하면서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laughs> 처음에 뭐라고 했죠? 아주 저렴한 소형 전기차, 아마도 테슬라는 모델 2에 해당되는 전기차를 만들 것이다 라고 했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로보택시 내놓을 것이다 얘기했고요. 그리고 배터리 가격이 엄청 낮아질 것이다. 그 배터리는 코발트를 줄여서 하이니켈 배터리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만 해도 뭐야 이랬는데, 그 다음에 맥스웰의 특별한 기술, 건식 코팅 기술을 이용해서 테슬라가 직접 생산을 하고 생산 속도도 높여서 배터리 가격을 50% 이상 낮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생산 배터리량은 연간 1000만 대 규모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 소름, 일론 머스크가 그냥 똑같이 말했어요. 혹시 일론 머스크 모카 구독하고 있습니까? Do you see me? 네, 이번 배터리데이 그냥 행사로 보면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거죠. 애플식으로 뭔가 one more thing 하면서 뭔가 탁 보여주고 이러면서 보여주는 물건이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럴만 했습니다. 이 제품을 구입하는 소비자를 위한 행사가 아니었고요. 이 회사에 투자를 하는 투자자를 위한 행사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이 얘기를 중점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 행사에서 분명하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순간이라는 점입니다. 인류의 중요한 변화 놓고 보면 100년에 한 번씩 바뀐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에너지도 마찬가지죠. 100년에 한 번씩 바뀐다고 합니다. 왜 이게 100년이냐? 기존 세대가 죽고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인간 수명 생각하면 한 100년 정도 되면 완전히 세대, 세대 이렇게 교체돼서 기존 사고방식을 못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방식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 패러다임이라는 말 자체가 토마스 쿤이라는 과학철학자가 만든 말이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인류 발전이라는 게 차근차근 이렇게 쌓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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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한다, 요게 아니고 패러다임은 아예 인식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체계를 다 파괴시켜버리는 거죠. 뭐 교통수단도 마찬가지죠. 마차가 정말 훌륭한 서스펜션을 달았어. 말을 6마리 달았어. 진짜 멋있어. 럭셔리해. 이런 것들 굉장히 멋있지만 이게 자동차 나오면서 한순간 뒤집혀버린 거죠. 너 미쳤냐? 야, 그거 여물 먹고 똥 싸고 그런 거, 야, 그걸 어떻게 타냐? <laughs> 이랬을 거잖아요. 이게 바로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기존 산업이 그냥 일순간 무너지는 겁니다. 네, 테슬라가 이때 라이브한 거 가만 보면요, 무대 위에 일론 머스크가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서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차 안에 앉아서 구경합니다. 다 테슬라에 앉아서 구경하고 있어요. 이거 미국 사람이나 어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오, 기발한걸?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은 이거 우리나라는 이거 이미 했거든.
그래서 지금 보면 4분기 연속 흑자를 내고 있다.
And we also got consecutive quarters of GAAP profitability, which was very difficult.
돈 버는 건 쉽다. 돈 버는 건 쉬운데 내가 확장을 하는 게 계속되면 돈 버는 건 줄어들 수밖에 없어.
Yeah, really hard, but we got it done.
근데 지금 확장해야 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and I think the future's looking like I think very promising from an annual profitability standpoint.
그러니까 돈을 안 벌어도 그냥 얌전히 계세요. <laughs> 돈 앞으로 나 벌 생각 별로 없으니까 얌전히 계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그러니까 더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역별로, 대륙별로 다 생산 공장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다른 산업들은 다 내려갔는데 테슬라는 올라갔어요.
I think so.
약 올리는 거죠. 테슬라, BMW, 다임러, 혼다, 폭스바겐, 현대도 있네요. 마쓰다, 토요타, 닛산, 포드, FCA, FCA 이름 바뀌었죠. 스텔란티스로 바뀌었죠. 스즈키, GM, 네, 다 떨어졌어요. GM이 가장 많이 떨어졌네. 남들은 지금 10% 이상 다 떨어졌어요. 코땡땡 이슈 때문에. 근데 테슬라만큼은 15% 이상 증가했다는 거예요.
Tesla
자기의 그 강점은 엔지니어링도 있고 생산도 있고 소프트웨어도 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생산 방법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해요.
at least,
프로토타입에 있는 거를 양산하는 거, 요거는 최소한 10배에서 100배는 힘들다. 그러니까 양산하는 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and that's why you see a lot of companies out there or startups,
그래서 여기에 뭘 얘기하냐면 수많은 자동차들, 스타트업들이 프로토타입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놓죠.
but
근데 그게 실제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they just can't get it over the hump for the hardest thing by far.
새로운 기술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그걸 양산하는 게 가장 힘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You know, like basically
그래서 아주 재밌죠. 이게 누구를 겨냥한 얘기냐? 루시드를 겨냥한 거예요.
the
루시드가 지금 프로토타입이 나름대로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뭐 테슬라보다 낫네, 이런 얘기들 나와요. 근데 그렇지 않을 걸 이라는 겁니다. 루시드 에어가 뭐 나왔지만 뭐 그게 생산하려면 말이지 그거보다 한 10배에서 100배는 최소한 힘들단다. 너네 그거 헐떡헐떡 하면서 만들었나 본데 양산 안 될걸? 네, 이 얘기를 지금 돌려서 하고 있어요.
prototype is
배터리 가격을 56% 정도 낮춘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25,000불짜리 전기차가 나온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25,000불이면 2,900만원 정도인데 어지간한 가솔린 차보다 저렴하게 만든다는 얘기겠죠. 물량은 2,500만 대까지 올라간다고 하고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price parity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솔린 차도 엔진이나 뭐 변속기나 연료 계통의 모든 것들 다 갖고 있잖아요. 전기차는 그런 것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전기차의 배터리 가격하고 이것하고 같아지는 거, 모터 배터리 가격하고 같아지는 시점이 언제냐, 그 시점을 많은 분들이 100달러 정도가 되면 아무래도 이 가솔린하고 전기차하고 같을 것이다. 근데 지금 50달러 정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내연기관보다 저렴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단순하게 이 차 신차 가격만 봐야 될 게 아니고 이 자동차 가격의 Total Cost of Ownership, TCO라고 흔히 얘기하는데요. 자동차를 소유하는 전 기간 동안에 얼마의 비용을 쓰느냐라는 건데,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고가 덜 나요. 안전장비를 여러 가지 도입해서 사고도 덜 나고 사망사고도 덜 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테슬라 보험을 따로 갖고 있죠. 그래서 보험료가 일단 싸. 미국에서 얘기해요. 사고가 덜 나니까 보험료를 싸게 줄 수 있어 라는 점에서 테슬라 보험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배터리 충전 요금도 가솔린하고 비교했을 때 말도 안 되게 저렴하죠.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생각하면 이 total cost of ownership은 엄청나게 저렴한 그런 자동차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의 데모 버전을 올해 안에 내놓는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올해 안이 아니고 다음 달까지, 그러니까 10월까지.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달에 완전 자율주행이 나온다고 합니다. 말이 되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레이저 스캐너도 없이 라이다도 없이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다, 사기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사실 그렇게까지 보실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물론 약간 과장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을 한다고 했지 네 차가 완전 자율주행 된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차는 안 되겠지만 테슬라가 가진 차 몇 개는 될 수 있죠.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건 라이다까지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라이다 아니고 카메라를 이용해서 충분히 라이다에 해당되는 pseudo 라이다라고 하는 유사 라이다 같은 걸 만들어서, 그래서 이 라이다가 내놓는 신호랑 거의 비슷한 신호를 꺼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하는 얘기는 그거잖아요. 사람 눈에서도 레이저 안 나가지 않냐. 사람 눈으로 봐도 어차피 거리를 다 보는데 운전할 때 뭐 굳이 레이더까지 필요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예요. 뭐 나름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결국에 지금은 라이다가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장차 언젠가는 라이다가 없이, 아니면 라이다가 엄청나게 저렴해서 그냥 아무데나 붙일 수 있게 되면 그때는 아마 라이다를 써도 되겠죠. 라이다도 문제가 많아요. 라이다도 예를 들어서 뭐 검정색 자동차 아니면 검정색의 어떤 배경 이런 것은 그냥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리고 빛이나 아니면 비가 오거나 이런 날씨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렇기 때문에 라이다가 능사는 아닙니다. 그 프로세싱 파워만 더 높다면 그럼 카메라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요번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나올 자동차들의 4개의 핵심을 보면요. Connectivity, 초연결 시스템, autonomous 시스템, 자율주행 시스템, sharing, 공유경제 시스템, 그리고 전동화, 이렇게 4가지를 우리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가 연결 잘 되고 자동으로 주행해서 공유되면 이게 미래 자동차의 모든 걸 다 하는 겁니다. 그걸 한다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내놓은 회사가 테슬라 네트워크입니다. 테슬라 네트워크를 이용하면 이 보통의 자동차가 하루 24시간 동안에 22시간 정도를 주차해 놓잖아요. 주차해 놓는 시간에 주차 안 한다는 거죠. 주차하면 주차비만 나오는데 뭐하러 주차하고 있어. 그냥 다니면서 돈 벌어오면 되잖아. 그래서 돈 벌어오면서 이 돈의 70%를 테슬라 오너에게 준다고 합니다. 나머지 30%는 테슬라가 가져간대요. 아, 이게 진짜 엄청난 경제인데? 그러면 테슬라가 전체 택시의 30%를 그냥 먹는 거야? 이건 너무하지 않나? 내 돈 내고 내가 차를 샀는데 왜 30%를 테슬라가 떼가?
구글, 애플.
구글, 애플? 아, 이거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아주. 당연히 이 ride sharing을 하게 되면, 공유 경제를 해서 차를 여러 사람들이 나눠서 타게 되면 그 차를 생산할 때 배출가스가 많은데 그 생산 배출가스는 그대로고 이 차를 더 많이 돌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인 탄소 배출량을 극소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차를 만드는 순간에도 어차피 CO2가 나와요. 폐기하는 순간에도 CO2가 나오는데 그게 실제로 차를 운행하는 데보다 더 많은 CO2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ride sharing이면서 solar charged, 그러니까 태양열로만 충전을 하면 이렇게 적은 CO2 배출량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게 기존의 18650이죠. 18650 배터리를 테슬라가 사용했었어요. 근데 이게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대. 그리고 18650이란 이름을 이제는 안 쓰겠대. 1865라고 하겠대. 1865 배터리는 뭐냐면 요 양쪽에 여기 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요걸 탭이라고 하는데 요 탭이 없다. tapless다 라는 얘기인데 그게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거가 혁신이라는 거냐? 얘기하실 텐데 그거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요 안에는 잘 보면 이 종이 같은 걸 돌돌 말아서 만든다는 거죠. 요 사이에 분리막이 있고 여기에 음극재, 양극재를 발라서 이렇게 돌돌 만다는 거예요. 돌돌 말아서 양쪽으로 꼬타리를 만들어서 요 안에 집어넣는다는 거지. 꼬타리가 양쪽으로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꼬타리 부분에 너무 에너지가 집중되겠죠. 그리고 전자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전자가 흐르는 길도 굉장히 멀어질 거고, 그리고 이걸 바른 다음에 말려서 말아야 돼. 그냥 말리는 게 아니야. 말리려면 1시간 이상 말려야 됩니다. 아, 정말 짜증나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처럼 성질 급한 사람이 이거 1시간 기다리겠어요? 당연히 이거 마음에 안 들겠죠. 그래서 요거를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과정이 있어요. 바르고, 말리고, 말고, 그 다음에 조립하고, 그 다음에 포메이션이라고 해요. 포메이션이라는 건 뭐냐면 이 배터리를 충전시켰다 방전시켰다 하면서 이걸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그 과정이 20일 걸립니다. 엄청나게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배터리를 만드는데 한 달 걸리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 입장에선 열받죠. 아니, 그렇게 어렵게 만들어? 그거 빨리 바꿔라 해서 바꾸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온 요 나이테 구조 같은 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Step in this to try to take in the motor.
이 wet process, 그래서 파우더를 바르고 그런 과정이 있는데 이걸 건식으로 바를 수 있다고 해요.
It's not like the machine that do.
건식으로 바를 수 있는 거 dry electrode 해서 wet process가 아니라 드라이 방식으로 한다라는 거고, 이 드라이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 이 드라이 방식의 특허를 갖고 있는 데가 바로 맥스웰이었어요. 그래서 이 맥스웰을 인수하면서 이 드라이 방식으로 말릴 시간 없이 바로 작동 가능하게 만들었다 라는 겁니다. 여기 simple is hard라고 써있네요. 단순한 건 어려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게 과정으로서는 너무 좋지만 아직까지는 잘 안 된다. 지금 하고 있다. 금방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이상적인 배터리 공장이 될까요? 저는 이걸 보고 생각했어요. 인쇄 공장, 그리고 유리병 공장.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연속적으로 이걸 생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아. 근데 뭔가 이렇게 어떤 과정 몇 개를 생략하는 것 같아요. 뭔가 굉장히 짧은 단계로 줄여서 assembly line을 여러 개로 나누는 게 아니라 한 큐에 끝나게 그래서 라인을 7배로 더 빨리 뽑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한다고 합니다.
Sure.
근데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배터리 관련 업계에 계신 분들이 약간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 그렇게 되는 거면 우리도 진작에 했지. 안 돼 그거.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내후년에 당장 하겠다는 게 100기가와트 아워 정도의 생산입니다.
I saw you five suppliers.
100기가와트 아워면 지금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게 50기가와트예요. 100기가와트면 지금의 2배거든요. 근데 지금의 2배가 되면 어느 수준이냐면 테슬라를 제외한 모든 배터리 회사 전체를 합친 양보다 많아요. 근데 그거를 2030년 그 후로 8년 후에 30배를 더 늘린다고 해요. 왜냐하면 모든 자동차를 전기차로 바꿀 거기 때문에, 패러다임이 전환됐기 때문에 전환됐다고 보는 거고, 그래서 반드시 그렇게 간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메이커들이 지금 멘붕에 빠졌습니다. 56% 낮춘다는 얘기를 했는데 56% 가격을 낮춘다는 게 이게 너무 충격적이에요. 왜 충격적이냐면 치킨 게임의 시작 같은 걸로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다른 완성차 업체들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임러, BMW, 아우디 뭐 다 와서 테슬라, 야 그거 별것도 아니야. 우리가 전기차 시작하면 말이지, 야 그거 그냥 한순간에 싹쓸이 할 수 있어. 완성차 업체가 결국엔 최종 승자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이 56%를 딱 제시하는 순간, 잠깐만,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지금도 우리 수익이 안 나는데 56% 더? 그냥 우리 개발 중단하고 저걸 그냥 사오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중요한 건 테슬라가 더 이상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이 되겠다는 거죠. 가격을 확 낮춰서. 그래서 자동차는 지금 혁신의 가장 중요한 역할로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경쟁하기 굉장히 힘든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테슬라는 테슬라의 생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자동차보다 더 커요. 일단 슈퍼차저를 갖고 있잖아요. 슈퍼차저 시스템이 사실 우습게 볼 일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미국에서 다른 전기차 모든 형식보다 슈퍼차저가 형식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 표준에서부터 지금 약간 헷갈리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 입장에선 당연히 슈퍼차저가 더 늘어나길 원하는 거야. 절대 다수가 테슬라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에서 만약에 야 이제 전기차 충전소를 뭐 앞으로 1000개 만들겠습니다, 뭐 10,000개 만들겠습니다 하면 사람들 입장에선 아, 왜 그걸 왜 DC 콤보로 해, 그걸 슈퍼차저로 해줘야 내가 꽂기 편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다수라는 거예요. 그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솔라시티라고 하는 태양광 발전 업체를 갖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던 이 회사를 테슬라가 인수했습니다. 뭐 또 그런 것도 있죠. 하이퍼루프. 테슬라를 엘리베이터로 내려보내서 이 보링 컴퍼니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은 요 지하 통로를 이 테슬라 모델 X를 쏴버렸죠. 이런 것까지 시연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면 이 전체를 다 갖고 있는 메이커 입장에서 조금 밑지고 팔아도 그렇게 손해는 아닌 거예요. 마치 무슨 잉크젯 회사에서 잉크젯 프린터 공짜로 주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했었거든요. LFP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배터리. 그런데 지금 영상 나온 거 보니까 세 가지를 다 내놨습니다. 아이언 베이스, 그러니까 철 기반 배터리 이렇게 있고요. 그 옆에는 니켈 망간 배터리 이렇게 있고요. 그 옆에는 하이 니켈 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발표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이언 베이스에 사용되는 게 ESS가 있네요. 전기를 저장하는 공간, 요런 게 아이언 베이스로 돼 있고요. 이게 LFP입니다. 이 LFP 배터리는 아주 저렴하고 그리고 막 때려도 불이 안 나요. 이거는 완전 든든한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저렴하고 든든한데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그동안 거의 퇴출 위기에 있던 배터리예요. 이거를 뭐 굳이 쓰냐? 우린 밀도가 중요한데 라면서 다들 밀도에 집중하면서 이 아이언 베이스 배터리는 그냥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언 베이스 배터리, LFP 배터리를 이제 테슬라가 야 잠깐 <laughs> 그거 괜찮은 것 같아, 그거 쓰자 라면서 지금 도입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니켈 망간 배터리 롱 레인지라고 지금 써있는데 이거는 에너지 밀도를 높인 니켈 망간 들어간다고 써있는데 여기서 뭐 하나가 빠졌어요. NCM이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코발트가 지금 굉장히 분쟁 광물이고 굉장히 비싸거든요. 코발트 때문에 배터리를 많이 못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코발트가 안 써있어. 코발트 없는 니켈 망간 배터리란 얘긴가 라고 생각되게끔 지금 그려놨습니다. 이게 진짜 없어진다면 엄청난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하이 니켈이라고 써있어요. 하이 니켈은 니켈의 비중을 높인 배터리를 말합니다. 지금 보면 테슬라 사이버 트럭하고 여기 세미 트럭, 그러니까 세미라는 건 아시겠지만 트레일러예요. 엄청나게 큰 장거리를 가야 되는 그런 차죠. 네, 그것뿐이 아니에요. 차체 구조도 내놨죠. 이 차체 구조는 아마도 이제 모델 2의 차체 구조가 되겠죠. 베일에 덮여있는 이런 장면도 있는데 이 베일에 덮여있는 이 차의 차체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 unibody라고 해요. unibody라고 해서 이 배터리 셀 자체를 이 unibody의 한 영역으로 사용했습니다. 미래 모든 전기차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 합니다.
So it's not
캐스팅을 통해서 전체를 한 번에 쿵 찍어낸다는 겁니다. 이게 철판이 아니고 한 번에 이렇게 찍어서 만들 수 있다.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다고 해요.
it's pretty sweet.
기존에는 철판을 가지고서 철판이 가서 그걸 갖고서 찍고 그 철판을 철판하고 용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얇은 철판이에요. 자동차 공장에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얇은 철판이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이 철판이 말려서 거대한 그런 철판의 김밥 같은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게 오면 그걸 이제 기계에 넣어. 그럼 이게 돌돌돌 말린 게 돌돌돌 풀면서 이게 라인에 들어가는 겁니다. 라인에 들어가면 요걸 이렇게 찍어요. 찍어서 형태를 만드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너무 얇잖아. 1차원적인 것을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근데 자동차는 다 높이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철판을 또 찍어. 그래서 이 두 개를 붙이는 겁니다. 용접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용접하고 이렇게 박스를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동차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이건 전체를 한 번에 주조로 만든다는 거예요. 어쨌든 용접해서 여러 개를 붙이는 게 아니라 뒷부분 전체를 한 번에 찍어낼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한 번에 찍어내면 아마도 용접하고 이런 과정이 없으니까 더 빠르게 생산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한 번에 아래쪽 전체를 찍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면 비용이 40% 절감되고요. 부품은 79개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If I turn
뒤쪽 부분 전체를 한 번에 찍어 만든다고 하네요. 일체형 고압 다이캐스트 알루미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알루미늄을 이용해서 한 번에 탁 찍어낸다. 이렇게 큰 주조는 사실상 없다고 하죠. 열 처리를 별도로 하지 않아도 이미 고강도로 만들어져 있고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so
이전에는 없었던 합금 재료를 이용해서 앞쪽 뒤쪽을 같이 생산해서 그래서 붙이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piece, and then that then interfaces to what called a structural.
그리고 그 사이에 구조형 배터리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의 차는 앞쪽 뒤쪽 아래쪽 다 연결한 다음에 그 밑에다 배터리를 붙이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structure 배터리, 그러니까 이 배터리 자체를 이 자동차 뒤 따로 만들어, 앞 따로 만들어. 그럼 이 두 개는 어떻게 연결할 거야? 배터리 팩 있잖아. 배터리 팩에다 그냥 연결해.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나? 배터리 팩에다가 그냥 앞뒤를 그냥 연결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크게 세 피스지. 앞부분 찍어낸 거, 뒷부분 찍어낸 거, 배터리 팩 하나. 자동차를 만드는 방법 자체에 대해서 완전히 새롭게 지금 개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 사람이 투입돼야 되는 상황이 상대적으로 좀 줄어들겠죠. 이게 한 번에 찍어 나오면 뭔가 불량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뒤틀림이라든지 이런 가능성이 없으니까 뭐 부품을 조립해야 되는 경우도 줄겠네요. 정말 아는 만큼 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볼 땐 무슨 뭐 별거 아니구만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경쟁사, 특히 배터리 업체 입장에서 이걸 보면 정말 선전포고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엄청난 사건이고요. 이 배터리를 바꾸는 것이 자동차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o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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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car.
이제 테슬라 모델 3 중고가 방어 안 되겠네요.
중고가 방어 안 되나? <laughs> 모델 3 중고가 방어, 중고가 방어는커녕 야씨 내년부터 테슬라 사면 바보란 얘기냐? 야, 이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할 수가 있지?
그럼 이거의 영향이 사이버 트럭에도 직접적으로 있겠네요.
사이버 트럭이 그 가격에 나올 수 있는 거는 그 배터리가 그렇게 싸지기 때문에, 배터리가 그렇게 싸지지 않으면 사이버 트럭 같은 그런 차를 그 가격에 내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걸 예상하고 사이버 트럭 가격을 매긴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에 사이버 트럭 가격 보면서 얘 뻥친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배터리 가격이 이 정도라면 할만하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 계획이 있었네요.
계획이 있었어. 그리고 요번에 모델 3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지금 모델 2 뭐 이런 차를 새로 내놓는다는 거잖아. 아이, 모델 3 가격 안 떨어지지. 에이, 에이, 에이.
희망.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져. 에이.